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셨나요? 여러분의 웰빙 백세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밥은 분명 똑같이 먹었는데 누군가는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또 어떤 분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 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요즘 당뇨 걱정 없는 쌀이라 불리며 주목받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바냐듐쌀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 이 바냐듐쌀이 그렇게 대단한 걸까요? 밥만 바꿨는데 혈당이 잡힌다? 듣기만 해도 혹할 만한 이야기지만 잘못 알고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냐듐쌀의 정체, 우리 몸에 주는 효과, 그리고 반드시 조심해야 할 주의사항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바냐듐쌀을 보약처럼 먹는 방법과 독으로 만드는 나쁜 습관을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냐듐쌀이란 무엇인가? 바냐듐쌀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바냐듐은 원래 희귀 금속 원소 중 하나입니다. 강철 합금, 배터리 소재, 그리고 생리활성 미량원소로도 알려져 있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바냐듐이 혈당 조절과 관련된 연구에서 꽤 의미 있는 결과를 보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일본과 중국에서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바냐듐을 인슐린 유사 작용을 가진 미량 원소로 주목했습니다. 실험쥐에게 바냐듐을 투여했더니 혈당이 떨어지고 인슐린 민감도가 개선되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쌀에 바냐듐을 넣으면 어떨까요? 일반 쌀은 우리가 매일 먹지만 당지수 지아이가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죠. 바냐듐쌀은 쌀을 재배하는 과정에서 토양이나 비료에 바냐듐을 활용해 미량의 바냐듐을 함유하도록 만든 기능성 쌀입니다. 즉, 그냥 흰쌀밥이 아니라 혈당 조절을 돕는 기능성 식품으로 개발된 것이죠. 바냐듐쌀의 대표 효능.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혈당 조절 효과. 바냐듐은 인슐린과 유사한 역할을 해서 혈당을 세포 안으로 더 잘 끌어들이도록 돕는 기능을 합니다. 즉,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실제로 중국 상하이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바냐듐쌀을 삼 개월간 섭취한 그룹에서 공복 혈당 수치가 평균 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분명 긍정적인 연구 결과들이 존재합니다. 둘째, 체중 관리에 도움. 나이가 들수록 기초 대사량은 줄어듭니다. 똑같이 먹어도 살은 더 잘 찌고 빼기는 더 어려워지죠. 그런데 바냐듐쌀은 일반 백미에 비해 혈당 반응이 완만하기 때문에 인슐린 과다 분비를 막고 지방 축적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같은 밥 한 그릇이라도 덜 찌는 쌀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셋째, 항산화 작용. 바냐듐 자체가 세포 산화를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활성산소는 노화와 각종 만성질환의 주범이죠. 바냐듐쌀을 꾸준히 섭취하면 이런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일부 기여할 수 있습니다. 넷째, 뼈와 관절 건강. 바냐듐은 칼슘 대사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노년기에 흔한 골다공증이나 관절염 예방 차원에서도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죠. 특히 쌀이라는 주식에 자연스럽게 섞여 있으니 별도의 보충제를 챙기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섯째, 면역력 강화. 혈당 조절과 항산화 작용이 동시에 이루어지면 결과적으로 면역 체계가 안정됩니다. 즉, 단순히 혈당만 잡는 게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을 맞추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냐듐쌀, 주의해야 할 점 탑 쓰리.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경고를 드려야 합니다. 좋다고 무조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영양 불균형. 바냐듐쌀만 고집해서 먹다 보면 다른 잡곡이나 채소 섭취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쌀은 어디까지나 탄수화물의 한 종류입니다. 다른 영양소와의 균형이 무너지면 혈당은 안정되더라도 다른 건강 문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둘째, 신장 건강. 바냐듐은 미량이면 도움이 되지만 과량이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다른 건강식품과의 상극. 간혹 건강보조제를 많이 드시는 분들 계시죠? 바냐듐쌀과 일부 고용량 미네랄 보충제, 특히 철분, 칼슘제를 동시에 과도하게 섭취하면 흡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즉, 좋은 의도로 챙겨 먹다가 영양 과잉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바냐듐쌀, 올바른 섭취법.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일반 성인은 하루 한 끼에서 두 끼, 다른 곡류와 섞어서 섭취. 당뇨 환자는 하루 한 끼 정도 채소, 단백질과 함께 섭취. 노년층은 하루 한 끼 이하, 균형 잡힌 반찬과 함께 섭취하시길 권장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냐듐쌀만 먹겠다가 아니라 밥상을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겁니다.
바냐듐쌀과 잘 맞는 음식, 궁합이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채소류로는 시금치, 브로콜리, 가지, 단백질은 생선, 두부, 닭가슴살, 해조류의 미역, 다시마. 이런 음식들과 같이 드시면 혈당 안정 효과가 더 커집니다. 피해야 할 조합. 반대로 조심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우선 술입니다. 간과 신장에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다음은 고지방 음식입니다. 혈당 안정 효과를 상쇄하니 피하여 주세요. 마지막으로 고당류의 간식입니다. 바냐듐쌀을 먹어도 당이 높은 간식을 드시면 바냐듐쌀의 섭취 효과가 사라집니다. 자, 오늘의 정리입니다. 오늘 내용을 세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바냐듐쌀은 혈당 조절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쌀이다. 그러나 신장 건강, 영양 불균형에는 주의해야 한다. 다른 음식과의 균형을 맞춰 먹어야 보약이 된다. 여러분, 바냐듐쌀. 그저 밥 한 공기일 뿐이지만 그 속에 담긴 건강의 차이는 엄청날 수 있습니다. 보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결국 우리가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길잡이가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의 웰빙 백세 전도사였습니다. 내일도 건강하세요.